여러분 안녕하세요. 옥이네TV입니다. 여러분들은요, 나와 아주 가까운 여성이 그 자기 위로, 한마디로 말하는 자위라는 거를 한다고 하면 어떤 생각이 드실 것 같습니까? 네, 혹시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어가는데요. 응? 그런 거래? 세상에 그런 못된 짓을 하고 있단 말이야? 아이고, 말세다 말세. 혹은요, 아우, 얼마나 새끼가 강하고 성욕이 강하면 그런 걸 다 하겠어? 에이, 이러시면서 혀를 끌끌끌끌 차시는 분들 계실지 모릅니다. 그런데요, 여러분, 세상은 너무나 많이 변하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도 한 번쯤은 생각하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. 몇 년 전 여성신문하고요, 그 성인용품을 만드는 그런 회사가 함께 설문조사를 한 적이 있었다고 합니다. 10대에서 70대까지의 여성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었는데요. 이렇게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. 살면서 한 번이라도 자기 위로를 해본 적이 있으십니까? 라는 질문에 글쎄 말이에요, 몇 프로나 해본 적이 있다고 대답했을 것 같아요, 여러분들은? 네, 깜짝 놀랐습니다. 저도 그걸 보고요. 무려 97.1%나 되는 여성들이 해본 적이 있습니다 라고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. 최근에 50대 중반의 한 여성이 저에게 본인은 그 자기 위로라고 하는 걸 혼자 주기적으로 즐기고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 그러면서 하는 말이, 자기와 아주 가까운 친구 두 명이 있는데 그 두 명도 주기적으로 그 어떤 성인용품 이런 걸 이용해서 즐기고 있다라고 하면서 제게 귀뜸을 해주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이런 여성들이 어떻게 그렇게 혼자서 즐기는 걸 하게 되었고 또 왜 하게 되었나, 그러면 구체적으로 좀 어떤 방식으로 즐길 때 조금 더 효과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을까 하는 이런 말씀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말씀드리기 전에 먼저 옥이네TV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영광이겠습니다. 첫 번째는요, 중년 여성들이 혼자 즐기는 방법하고요, 혼자 즐기게 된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제가 어떤 영상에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. 우리가 혼자 즐길 수 있는 방법을 터득하는 것도 노후 대책 중에 하나입니다 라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요. 네, 오늘도 그 말씀 한번 더 드리겠습니다. 우리가 살다가요, 나이가 들면 남편이 먼저 사별을 할 수도 있고, 혹은 또 혼자서 살 수밖에 없는 그 상황이 되는 경우 있습니다.
그런데요, 이렇게 혼자 살게 되었다고 욕구가 올라오는 게 완전히 없어지는 건 아니겠지요. 그런데요, 혼자 있게 되면서 어떻게 이 욕구가 올라오는 걸 풀 수 있는 방법을 모르면 이거 대략 참 난감할 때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. 밥 먹고 싶고 잠자고 싶은 거와 마찬가지로 사람에게서 일어나는 욕구 어쩔 수 없는 거잖아요. 그런데 이럴 때 혼자 스스로 자기가 즐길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알고 있다면 그렇게 올라오는 욕구를 그저 억제하면서 그 막 스트레스 쌓이고 힘들게 지내기보단 혼자 풀 수 있는 방법들을 알고 있는 사람들은 즐기는 방법도 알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요, 우리가 건강과 그 경제력을 노후 대책으로 챙기듯이요, 여성들이 혼자 스스로 즐길 수 있는 방법도 노후 대책처럼 조금씩 연습해 나가는 것도 방법 중에 하나다라는 말씀을 또 한 번 드려봅니다. 네, 그리고 아까 제가 서두에서 말씀드렸던 여성들이 혼자 즐기는 것, 이 사람들이 어떻게 해서 혼자 즐기게 됐는가 하는 이야기를 말씀드려보면은요, 한 명은 외국인과 살다가 이혼을 했다고 합니다. 그리고 또 한 사람은요, 아주 부부관계가 참 좋았는데 남편이 몇 년 전에 돌아가셨대요. 그리고 혼자 있게 되었고요. 그리고 저에게 본인도 즐기고 있다라는 말을 털어놓았던 그 여성은 남편이 중국에서 사업을 하는데요, 코로나가 터진 이후로 한 번도 한국에 들어오질 못했다고 합니다. 네, 그래서 늘 적적하고 외로웠던 찰나에 어느 날 세 명이 앉아서 수다를 떠는데 그 외국인과 살았던 그 친구가 너희들 밤에 외롭지 않아? 어떻게 지내? 라고 먼저 서두로 이야기를 꺼내더랍니다. 그러면서 나는 사실 그 성인용품이라는 걸 가지고 혼자 즐기고 있어. 충분히 만족하고 나름대로 그 남편과 함께 할 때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그 행복한 그런 느낌들을 가질 때가 꽤 있어. 너희들도 한번 해봐 라고 추천을 하더랍니다. 네, 그래서 저에게 말을 했던 그 여성이 바로 인터넷으로 주문을 해서요, 집으로 배달을 오게 했는데요. 그래서 제가 물어봤죠. 그러면 그런 게 집으로 배달 오면 아이들이 보면 어떡해? 라고 물어봤더니요, 아주 포장을 교묘하게 잘해서 그게 그런 물건인지 누구도 추측할 수 없게끔 기가 막히게 포장을 해갖고 배달이 되더랍니다. 그래서 그러면 어떻게 즐기는데 그게 어떤 모양이야? 라고 제가 물어봤더니요, 혼합형이라고 하는 거였다고 합니다. 혼합형이 뭔가 하고 물어봤더니요, 두 가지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그 두 가지 용도의 것이 바로 혼합형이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이 여성이 하는 말이 자기가 사실은 잘못 사가지고 처음에는 할 때 좀 아프기도 하고 뭔가 사이즈가 안 맞는 것 같기도 하고 곤란을 겪어서 물건만 사놓고 손으로 할 때가 더 많았었다라고 해요. 그래서 이게 왜 이렇게 불편하고 안 좋지라는 생각 때문에 그 처음에 얘기했던 외국인과 살았던 그 친구한테 물어봤대요. 나는 좀 아프고 별로 마음에 안 들어. 차라리 내 손이 내 남편이야 라고 표현했다고 하는데요.
<laughs> 그래서 얘기를 들어본 즉, 처음에는 그렇게 그런 걸로 쓰는 게 아니고 이것도 단계 단계가 있어 라고 하면서 그 단계를 이야기해 주더랍니다. 그러면서 하는 말이, 그 외국인과 살았던 그 친구는요, 자기는 이것저것 골고루 여러 가지를 사놓고 다 쓰고 있는데 딱 어떤 때 너무너무 좋을 때가 있다라는 표현을 하더래요. 그러면서 사용하는 방법을 하나하나 본인한테 알려주었다고 합니다. 네, 이런 얘기를 들었을 때 저는 그냥 뭐라고 그야말로 그냥 손가락질하는 이런 거요? 그런 걸 하는 사람들이 참 더 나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왜냐하면은요, 이분들도 여성이고 사람입니다. 어쩔 수 없이 생각날 때가 있고요. 뭔가 풀고 싶은 욕구가 있을 때가 있습니다. 이럴 때 혼자 참고 지내잖아요. 그럼 이 스트레스라는 게 쌓여서 욕구 불만이 나타나게 되고요. 그럼 사회생활이나 이런 어떤 생활을 할 때 더 만족스럽지 않고 불편하고 불행하게 될 수도 있는데, 본인들이 당당하게 즐기면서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이 여성들이야말로 정말 멋진 여성들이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여러분들, 우리 그 예전에 가졌던 그 구태의연한 생각으로 나쁜 짓, 이상한 여자 이렇게 표현하지 말자고요. 그리고 이렇게 혼자 즐길 줄 아는 여성은요, 스트레스 해소도 본인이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좀 더 활력 있게 지낼 수 있고, 안 하고 그냥 참고 지내는 여성들보다 몇 년은 더 젊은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다고 합니다. 다음은 두 번째는요, 이렇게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그 여성처럼 아프지 않고 자연스럽게 그 자기 위로 용품과 함께 녹아들 수 있는 용품을 어떻게 사용하고 어떻게 선택해야 조금 더 효과적인 그런 효과를 낼 수 있을까 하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우리가 그 악기를 배울 때요, 쉽게 피아노, 일반적인 거니까 피아노로 말씀드리면요, 이 피아노를 배울 때 예를 들면 처음부터 막 잘 칠 수 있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? 처음에는 악보 쳐다보고 손 쳐다보고 왔다 갔다 쳐다봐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이 손가락 놀림도 어색하고 불편합니다. 근데 이게 시간이 가고 세월이 가면은 자연히 피아노는 쳐다보지도 않고요. 악보만 보면서 칠 수 있고, 게다가 손놀림도 열 손가락을 다 이용해서 내가 원하는 것만큼 자유자재로 칠 수 있는 것, 이런 게 바로 그 연주하는 실력일 거 아닙니까? 마찬가지로요, 자기 위로를 우리 여성들이 혼자 시작한다는 거, 이거 처음엔 좀 어색하고 불편하고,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그 여성처럼 뭔가 좀 아픈 것 같고 막 이상해요. 그런데 요거를 단계 단계별로 차분차분 조금씩 발전시켜 나가는 겁니다. 일단 그 처음으로 시작하는 입문하는 여성분들은요, 자린이라고 <laughs> 말을 해야 되나요? 주식을 처음 하는 사람을 뭐 주린이라고 표현하는 것처럼 자린이 분들은요, 그 바이브레이터라고 하는 그런 거를 사용하시면서 그 여성들의 소중이에 약간의 진동을 주는 겁니다. 이게 제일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아주 효과적이고요. 그 다음에 그 다음 단계로 요게 좀 잘 적응이 돼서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갈 때는요, 흡입형이라고 하는 걸 사용하시면 좋은데요. 이거는 뭐냐 하면 여성들의 그 음핵, 거기에 신경세포가 뭐 8,000개나 모여 있다고 하잖아요. 그래서 그곳이 자극이 되었을 때 그 느낌이 아주 굉장히 많이 온다고 하는 곳인데요. 그곳을 흡입하면서 살짝 살짝 느낌을 주는 그런 도구라고 합니다. 그 다음에 이 두 가지 것들이 적응이 되시고 나면 그 다음에 아까 그 여성이 처음에 샀을 때 샀다고 하는 그 혼합형이라는 것을 사용하는 게 참 좋은데요. 이거는 아까 좀 전에 말씀드렸던 흡입형과 그 남성들의 그 소중이 모양이 합쳐진 거, 그거라고 합니다. 네. 그래서 그 여성이 잘못 사가지고 너무 큰 거를 사가지고 힘들었던 그런 것 같은데요. 네, 이 두 가지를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사용하시면 정말 안성맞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요, 이렇게 혼자 쓸 수 있는 이런 용품들을 사용할 때 이게 워낙 좀 사람들이 이상하게 보고 그렇기 때문에 그냥 아무 데서나 잘못 사시게 되잖아요. 그러면은 이게 성분도 나쁘고 이상한 걸 사서 몸에 해로울 수도 있습니다. 꼭 안전한 용품을 사용하셔야 됩니다. 요즘은요, 산부인과에서도 불감증 치료로 인해서 그거를 사용하기 때문에 산부인과에서도 판매를 한다고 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공인된 거, 확실한 거, 이런 것들로 사용하는 거 꼭 필요합니다. 그런데 여기서 제가 살짝 한 말씀 드리고 싶은 거는요, 여러분들 아내분들께 성인용품 하나쯤 선물해 보시는 거 어떻겠습니까? 혼자 즐기는 여성분들 당당하게 자신 있게 그리고 쾌감을 즐기면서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도 함께 해주신 옥이네TV 가족 여러분 고맙습니다.